안녕하세요, 이스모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기다리고 기다리던 POCO F6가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 야, 제가 스마트폰을 지금 5년 만에 구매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설레고 굉장히 떨리고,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 찍으면서 리뷰하는 것 중에 지금 가장 긴장되고 가장 설레고 이렇습니다. 제가 이랬던 적이 없는데 오늘은 정말 감회가 새로워요. 왜냐면 5년 만에 지금 스마트폰을 교체하는 거라니까요. 얼마나 떨리겠습니까? 여러분도 5년 만에 스마트폰을 바꾼다고 생각해보세요. 제가 2019년에 샤오미 레드미 K20 프로를 구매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었어요. 사실 제가 스마트폰으로 굉장히 고사양의 게임을 즐긴다거나 그러진 않아서 사실 스마트폰의 교체 욕구가 그렇게 크지는 않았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영상 자체를 스마트폰으로 찍다 보니까 용량이 부족하더라고요. 제가 사용하고 있는 폰이 64기가거든요. 근데 64기가로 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조금만 찍으면 용량 부족하고, 그리고 얘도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5년이나 썼으니까 프로세서도 스냅드래곤 855인데 굉장히 성능도 딸리고, 그러다 보니까 스마트폰을 사야 되는데 사야 되는데 요즘 스마트폰 가격은 계속 올라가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고민하고 가성비 같은 걸 요모조모 따져보고 결론적으로 결정한 게 바로 요 POCO F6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배송이 왔고요. 뽁뽁이, 비닐 뽁뽁이 이렇게 포장이 돼서 왔습니다. 서론이 좀 길죠. 예, 이렇게 박스가 있네요. 아, 참 영롱합니다. 이렇게 POCO F6라고 써 있고요. 옆면에도 POCO F6, 여기에는 POCO F6 티타늄 컬러 12GB 메모리에 512GB의 저장 용량, 이 옵션을 선택을 했고요. POCO F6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 모델은 가장 저렴한 모델은 8GB 메모리에 256GB 저장 공간부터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저는 12GB 메모리에 512GB 저장 공간이 있는 이 모델을 선택했습니다. 거기서 넘어와도 가격이 5만원밖에 추가가 안 됩니다. 애플을 생각하면은 거의 거저인 가격이죠. 애플은 아마 30만원 정도 뛸 거예요. 256기가에서 512GB로 가면은. 이 제품은 많은 분들이 약간 서브폰으로 산다, 게임용 폰으로 산다 이런 분들이 많으신데 전 그렇지 않습니다. 전 무조건 이거 메인폰으로 쓸 거고 앞으로 이걸 또 몇 년을 쓸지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굉장히 severe한 눈으로 이걸 판단할 겁니다. 제가 구매했기 때문에 뭐 이거를 물고 빨고 이게 좋아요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거 제가 실사용할 거기 때문에 전 굉장히 날카롭게 예민하게 이 POCO F6 모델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모델은 저가형 모델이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한다거나 그러면 안 되긴 해요. 사실은 줄 건 주는 거죠. 카메라 성능 떨어지는 거 알고 있어. 제품이 플라스틱 백이랑 플라스틱 프레임이야? 알고 있어. 허접해 보이는 거 알고 있어. 스테레오 스피커지만 약간 스피커 음질이 떨어진다? 용납할 수 있어. 하지만 스냅드래곤 8S Gen 3의 프로세서 성능을 제대로 살려주냐, 요 부분만은 제가 확실히 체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잡설이 너무 길었는데 일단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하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떨립니다 진짜. 이거 몇 년 만에 스마트폰 구매하는 거냐. 요즘은 스마트폰 구매 그 기간 같은 게 많이 길어졌다고 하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이제 신제품 스마트폰을 그렇게 매년 매년 구매하시는 분이 많지 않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5년이면 정말 많이 쓴 거 아닙니까? 이거 인정해줘야 돼요 진짜.
야, 이제 비닐도 벗겼고요. 그러면 박스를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진짜 떨린다. POCO F6 오픈. 땅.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긴 아마 케이스가 들어있겠죠. 포코의 케이스. 오, 여기 매뉴얼 같은 것도 들어있네요. 이렇게 뭔가 두꺼운 매뉴얼, safety information, quick start guide가 이렇게 있는데 읽어볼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여기에는 포코 F6용 실리콘 케이스가 아마 들어있을 걸로 사료가 됩니다. 짜잔. 이렇게 포코, designed by 포코라고 쓰여 있는데 당연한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 포코라고 로고가 쓰여져 있습니다. 케이스 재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자기가 원하는 케이스를 쓸 때까지 임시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 사실 케이스에 그렇게 큰 고집이 없으신 분들은 그냥 이거 써도 될 것 같은데요. 퀄리티가 나쁘지 않습니다. 옆에다 놓고요. 야, 드디어 폰이 나왔다. 보세요. 플래그십 스냅드래곤 8S Gen 3, crystalless 120Hz 주사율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 90W 터보 charging, 50메가픽셀 카메라 시스템 with OIS, 손떨림 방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다 라고 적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품을 열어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티타늄 컬러를 구매를 했고요. 일단 옆에다가 잠깐 놓고, 아, 떨린다. 그리고 여기에 90W 충전기가 들어 있습니다. 야, 이거 대단하다. 너네는 환경을 생각을 안 하니? 이렇게 90W 터보 충전이 가능한 어댑터도 동봉을 해주고 있습니다. 삼성도 빨리 이 고속 충전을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그 노트 7 폭발한 거에 그거에 그렇게 얽매여 있을 건지 모르겠어요. 걔네도 이제 빨리 고속 충전을 좀 지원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 뭐 20W 충전, 30W 충전 이러니까 조금 경쟁이 될까 좀 걱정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USB 케이블이 들어가 있죠. 열어보시면은, 열어보자. 열어보자. 으아. 으아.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 있네요. USB 케이블이. 열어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레드 포인트로 USB-C 케이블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은 USB-A 케이블, 한쪽은 USB-C 케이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박스가 들어있는데 요건 이제 볼 일이 없겠죠? 옆에다 치워두고요. 드디어 본 제품을 개봉할 시간이 왔습니다. 아, 떨린다. 열어볼까요? 다다다다다다다. 야, 요렇게 생겼고요. 뭐 지금 화면을 안 켜가지고 뭐 알 수가 없죠. 요게 뒷모습이고요. IMEI 번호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시리얼 넘버랑. 그리고 요게 티타늄 컬러인데 이게 플라스틱 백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지 이거 플라스틱 백 맞나? 이게 플라스틱 백이긴 한데 굉장히 금속처럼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전혀 싸구려 느낌이 안 나는데? 전 되게 허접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게 나쁘지 않아요. 보시면은 느낌이 이걸 가공을 어떻게 했는지 몰라도 약간 스틸 프레임 같은 느낌이 드는데 플라스틱이겠지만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전혀 나쁘지 않아요. 디자인이. 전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옆면은 이렇게, 뒷면은 이렇게, 이쪽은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스피커랑 USB-C 케이블 충전 단자랑 심카드 트레이가 있겠죠. 이쪽에는 이제 여기 스피커, 그리고 여기 뭐 수음 단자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중국 폰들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중국 폰들은 기본적으로 여기 보호 필름이 이렇게 붙여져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만듦새가 나쁘지가 않은데요? 저는 이거 플라스틱이라 그래가지고 되게 싸구려 느낌 나고 플라스틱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보세요. 이게 전해질지 모르겠는데 약간 스틸 느낌이 나는데? 알루미늄 같은 느낌이 나. 이거 실제로. 이거 실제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플라스틱 느낌이 거의 안 나는데? 물론 이렇게 딱 두드려 보면은 플라스틱 느낌이 나긴 해요. 근데 이 가공 자체가 느낌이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안 들어. 사람들한테 이거 딱 보여주고 야 이거 플라스틱 같아 알루미늄 같아 라고 그러면 알루미늄 같다고 할 것 같은데 만져보기 전에는 가공 같은 게 되게 잘 돼 있어요. 옆면도 플라스틱이라고 들었는데 플라스틱 같은 느낌이 아니야. 이거 가공을 어떻게 한 거지? 제가 지금 5년 만에 새로운 스마트폰을 만져봐서 잘 모르겠는데 요즘은 플라스틱도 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까? 가공 기술이 미쳤는데? 이게 어떻게 플라스틱으로 보이지? 아무리 봐도 약간 스틸처럼 보이는데? 놀랍습니다. 중국. 어떻게 이런 식으로 만들었을까? 그리고 여기 듀얼 카메라가 보이고 여기에는 실제로는 이건 플래시 링입니다. 플래시 링이고 마치 트리플 카메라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듀얼 카메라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생각한 건데 요게 카메라가 그렇게 좋진 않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요 카메라에 요 카메라 섬을 이렇게 크게까지 만들 필요가 있을까? 보시면 카메라 렌즈는 요만하잖아요. 요만하잖아. 근데 옆에 있는 이 부분이 너무 크게 만들었어. 이렇게까지 만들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요거는 조금 이상하긴 합니다. 잡설이 길었고 일단 전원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원 ON! 들어와라. 충전돼 있겠죠? 들어왔다. 포코! Powered by Android. 야, 지금 몇 년 만에 스마트폰이냐. 진짜 감회가 새롭습니다. 5년 만에 스마트폰 바꾸는 거라니까요. 여러분 제가 오버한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5년 만에 스마트폰 바꿔보세요. 샤오미 하이퍼 OS. 야, 하이퍼 OS래. 뭔가 멋있는 것 같으면서도 뭔가 중2병 같으면서도 그렇죠. 하이퍼 OS. 여기 이렇게 쫙 있는데 이건 글로벌 롬입니다. 글로벌 롬. 당연히 한국어가 있겠죠? 내려가 봅시다. 어딨니? 어딨니? 야, 언어 진짜 많다. 어딨냐고. 한국어 있다. 한국어. 짜잔, 보이십니까? 한국어? 한국어를 골라주고요. 지역을 선택하십시오. 대한민국, 북한. 북한 고를까? 대한민국. 넘어가고요. 지역 설정 중. 이용 약관. 저는 이용자 약관과 개인정보 보호 정책을 읽었고 이에 동의합니다. 심카드 확인 중. 심카드를 삽입하라고 나오는데 일단 심카드는 삽입하지 않고 일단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네트워크에 연결. 그리고 휴대전화 준비 중. 몇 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지금 배터리는 67%가 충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뭐지? 이 베젤 두께 보세요. 베젤 두께. 보이시죠? 위, 아래, 왼쪽, 오른쪽. 아래쪽이 살짝 두꺼운 것 같아요. 아주 살짝. 근데 요 정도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거의 균일하다고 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앱 및 데이터 복사 하라고 하는데 이건 다음에 하도록 하고 복사 안 함으로 하고요. 정보 확인 중. 두근두근 두근두근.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세요. 일단 건너뛸게요. 나중에 이거 설정하도록 하고 건너뛰기, 위치 사용, 검색 허용, 사용 및 진단 데이터 보내기, 동의, 화면 잠금 설정, 지문, 패턴. 알겠습니다.
아, 이거 지문을 스캔하면서 나오는 요 느낌이 약간 따당 따당 하면서 약간 진동이 오는데 요 진동 느낌이 묘하네. 약간 묘한 진동 느낌이 있습니다. 따당 완료! 추가 앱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휴대전화 준비 중. 기본 설정, 자동 시스템 업데이트, 개인 맞춤 광고, 사용자 개선 프로그램. 뭔가 진동이 울리는데 느낌이 묘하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어요. 좋은 거겠지? 5년이나 지났는데 진화했겠지? 약간 적응형 햅틱 피드백 이런 느낌인 건가 이게? 뭔가 진동의 느낌이 묘합니다. 잠금화면 설정, 슬라이드형 배경화면 일단 건너뛸게요. 기본 런처는 클래식과 앱서랍. 당연히 앱서랍이죠. 안드로이드는 앱서랍이지. 추천된 앱, 이게 추천된 앱입니까? 핏빗은 빼고, 텔레그램도 빼고, 틱톡도 빼고, 스포티파이랑 카카오랑 카카오 페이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굳이 지금 선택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일단 다 뺄게요. 지금 설치할 필요는 없으니까. 다음 하이퍼OS 시스템 준비 중. 간다. 큰 거 온다. 두근 두근 두근. 야, 씨, 베젤이 진짜 많이 얇아졌다. 제가 쓰던 것도 베젤이 그렇게 넓지는 않았는데 얘를 보니까 훨씬 얇아졌다는 게 체감이 되네. 이게 5년의 세월인가? 오, 기동 떴다. 짠, 얘가 이제 기동 화면이 되겠고요. 요런 식으로 나오는데 뭔가 쓸데없는 앱이 많이 있다는 게 일단 느껴집니다. 얘네들은 이제 다 지워봐야 될 것 같고, 일단 유심칩을 먼저 끼워 볼게요. 얘가 VoLTE가 될까 모르겠어요. 참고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거는 KT 알뜰폰입니다. KT 알뜰폰을 사용하고 있어요. 참고로 중국 폰이기 때문에 당연히 듀얼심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이심은 지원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네. 예, 제가 지금 심카드를 넣고 재부팅을 했거든요. 재부팅을 하니까 제가 뭐 따로 설정을 한 게 아무것도 없는데 바로 그냥 VoLTE가 뜹니다. KT 알뜰폰 같은 거 쓰시는 분들은 요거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VoLTE가 그냥 바로 된다. 뭐 OMD 설정 뭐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됩니다. 요건 굉장히 좋네요. 일단 심카드 집어넣으면은 KT 알뜰폰의 경우에는 VoLTE가 그냥 바로 적용이 된다. 여기까지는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각종 어플 다운로드도 하고 구글 설정도 하고 쓸데없는 어플 같은 거 정리도 좀 하고 어플 설정도 하고 다운로드도 해보고 좀 만져보고 요러고 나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한 두세 시간 정도 요 포코 F6를 만져보고 왔습니다. 만져보고 와서 느낀 점이 몇 가지 있어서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왜냐면은 제가 전에 사용했던 스마트폰이 5년 전 거다 보니까 이게 변별력이 좀 없을 것 같아요. 무슨 말이냐면 화질 엄청 좋고요. 카메라 후지다고 했는데 엄청 좋고요. 스피커도 별로라고 했는데 스피커도 엄청 좋고요. 지문인식 스피드도 엄청 빨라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문인식 스피드. 바로 풀려요. 그리고 뭐 퍼포먼스, 성능 이런 거 당연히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설명드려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왜냐면은 비교군이 제가 5년 전에 사용했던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이게 뭘 해도 다 좋아. 별로라고 해도 좋아. 카메라 얘 별로라고 했잖아요. 카메라도 얘가 훨씬 좋아. 당연히. 스피커 얘 별로라고 했거든요. 제가 전에 5년 전에 쓰던 스피커 모노 스피커입니다. 스피커 한쪽에서만 나오는 스피커야.
그래서 얘는 스피커 별로라고 했는데 얘는 이제 스테레오 스피커거든요. 그래서 얘가 훨씬 좋아. 근데 요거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뭐 음질 이런 건 모르겠는데 보통 이런 스테레오 스피커 지원하는 모델이 여기 스피커가 있고 여기 스피커가 있잖아요. 근데 요 좌우 밸런스가 조금 다른 모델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좌우 밸런스는 괜찮습니다. 음질이 좋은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이 사운드의 좌우 밸런스는 맞는다. 요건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카메라도 별로라고 했는데 카메라도 제가 예전에 쓰던 것보다 당연히 훨씬 좋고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말씀드리기가 좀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모델에서 이제 중요한 쟁점 포인트가 발열이 좀 심하다라는 거였거든요. 근데 제가 좀 써보니까 발열은 좀 호들갑인 것 같아요. 기본적인 웹서핑, 뭐 카톡, 유튜브 보고 요럴 때 미미하게 미열이 올라오긴 하는데 그 정도 열은 제가 예전에 썼던 스마트폰에서도 이 정도 발열은 다 있었어요. 그래서 발열은 조금 호들갑인 것 같고, 물론 게임 같은 거를 돌리면은 발열이 조금 있긴 합니다. 근데 제가 뭐 원신이나 뭐 리니지 2M이나 이런 걸 막 두세 시간 돌려서 테스트를 해본 건 아니고 한 2, 30분 정도 제가 자주 하는 게임들 뭐 에픽7이나 뭐 블루 아카이브나 이런 걸 잠깐 돌려봤는데 그런 걸 돌릴 때 열은 살짝 있긴 있어요. 제가 기존에 썼던 것보다 살짝 조금 더 온도가 높은 수준? 그런데 이거를 뭐 뜨거워서 못 쓰겠다? 이 정도 수준은 전혀 아닌 것 같거든요. 물론 이거는 제가 조금 더 장기적으로 일주일 정도 제가 실제로 사용을 해보고 정식 사용기를 올릴 때 말씀을 드리겠지만, 근데 제가 요 두세 시간 만져본 바로는 그렇게 못 쓸 정도로 뜨거울 것 같진 않은데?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근데 제가 기존에 쓰던 폰보다 살짝 뜨거운 건 있어요. 그건 인정하는데 엄청 뜨겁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진짜 단점이 들어갑니다. 진짜 단점. 제가 두세 시간 정도 만져본 후에 느껴진 단점이에요. 첫 번째로는 제가 이거 언박싱 하면서부터 느꼈던 건데 요 진동 모터가 좀 허접합니다. 처음에는 얘가 무슨 적응형 진동 햅틱 피드백 요런 게 지원된 모터를 사용해가지고 제가 기존에 5년 전에 쓰던 스마트폰이랑 대비해서 진동의 느낌이 다른가? 이게 더 고급적인 모터의 느낌인 건가? 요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닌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이 모터의 소음이라든지 모터의 떨림이라든지 모터의 웅웅거리는 그 소리가 있어요. 특유의 소리 같은 게 있는데 그게 그냥 싸구려스러워. 모터 소리가. 그래서 아무래도 진동 모터에서 조금 원가 절감을 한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처음에는 약간 고장난 줄 알았어. 진동 모터가. 너무 제가 예전에 쓰던 스마트폰이랑 진동 느낌이 달라서 조금 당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진동 모터가 조금 별로고, 두 번째로는 Always On Display가 얘는 Always On Display가 아니에요. 가짜 Always On Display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아니 Always On Display가 뭐예요? Always On Display가 뭐야? Always잖아. 항상 디스플레이가 ON 되어 있어서 Always On Display 아닙니까? 근데 얘는 가짜 Always On Display예요. 보시면은 이 두 개밖에 선택이 안 되는데, 첫 번째로는 화면을 탭한 후 10초 동안 표시. 이게 Always On Display입니까? 항상 표시가 되어야지 Always On Display인 거잖아.
얘는 딱 보시면은 요거 선택했죠? 껐어요. 화면 나오죠? 잠깐 기다려 볼게요. 화면 꺼졌죠? 화면이 꺼져버립니다. Always on Display인데. 그래서 시간을 보려면 탭을 해줘야 돼. 아니 이게 Always on Display입니까? 이럴 거면 Always on Display라고 왜 써놓은 거지? 그게 좀 이해가 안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요건 조금 재밌긴 해요. 스마트라는 게 있거든요. 이거는 되게 재밌습니다. 스마트는. 얘는 딱 끄잖아요? 얘는 이렇게 화면이 꺼진 상태에서 제가 화면을 쳐다보고 있으면은 자동으로 디스플레이가 들어와요. 제가 보기에는 이 전면 카메라가 제 눈동자를 항상 인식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내 눈동자가 이 화면을 쳐다보면은 이 전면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Always on Display를 켜주는 그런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1.5초 정도 걸려요. 1.5초. 내가 딱 쳐다보면 1.5초 있다가 화면이 켜져. 내가 화면 쳐다보고 1.5초 있다가 Always on Display 들어와. 그리고 안 쳐다보면 자동으로 알아서 꺼집니다. 이런 식으로 안 쳐다보면 자동으로 꺼져. 상당히 요거는 좀 재미있는 기능이긴 한데 재미있는 기능일 뿐 어쨌든 Always on Display는 아니다. 가짜 Always on Display다. 이게 뭐지? 근데 저는 당연하게도 Always on Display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사용하시는 분에게는 좀 치명적일 수 있어요. 근데 저는 Always on Display를 원래 사용 안 했어요. 제가 5년 전에 구입해서 지금까지 썼던 스마트폰도 Always on Display 지원 모델이었는데 전 그거 쓸 때도 Always on Display는 안 썼어요. 왜냐면은 오래 써야 되는데 Always on Display 쓰면은 화면 잔상 남을 거 아니야. 물론 그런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이 전면에 있는 그 시계 화면이 조금씩 위치를 옮겨 다니면서 하긴 하지만 아예 표시를 안 하는 게 최고겠죠. 그래서 전 원래 Always on Display는 끄고 사용을 했지만 Always on Display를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시는 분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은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근데 제가 알기로 아마 F6 프로 모델에는 진짜 Always on Display가 들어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Always on Display 중요시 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은 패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는 가장 제가 생각하기에 크리티컬한 문제가 있어요. 뭐냐면은 알림 제어 센터가 분리되어 있어. 무슨 말이냐면 왼쪽으로 내리면 알림 센터, 오른쪽으로 내리면 제어 센터. 제가 요 스타일을 엄청 싫어하거든요. 그래서 예전 샤오미에는 요거를 통합해서 쓸 수 있게 하는 옵션이 존재했어요. 알림 옵션에. 근데 요번 샤오미 하이퍼 OS로 들어가면서 요게 옵션이 사라졌어. 무조건 왼쪽은 알림, 무조건 오른쪽은 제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전 그냥 위에서 아래로 내리면은 제어 센터가 위에 나오고 아래쪽에 알림 표시창이 뜨는 클래식한 스타일을 좋아했는데 이거는 좀 많이 크리티컬한데? 그래가지고 어떤 분들은 요게 싫어가지고 롬을 교체하시는 분도 있다고 들었어요. EU 롬이나 요런 걸로 교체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더라고. 요게 싫어서. 그래가지고 요거는 샤오미 쪽이 조금 하이퍼 OS의 옵션을 좀 추가해줬으면 좋겠다. 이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원래 기존에 있었어, 요 옵션이. 그러니까 요거는 제발 좀 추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크리티컬해요. 이게 저한테 가장 크리티컬해 지금. 이 왼쪽 오른쪽을 구별하면서 써야 되는 게 너무 싫어요. 이게 뭐 iOS 스타일인가 이거? 잘 모르겠는데 요게 너무 싫으니까 요거 좀 빨리 어떻게 옵션으로 설정할 수 있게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원래 있던 기능이야. 원래 있던 기능인데 이거 뺀 거라고. 이거 제가 엄청 싫어하니까 이거 제발 좀 고쳐주셨으면 좋겠다. 이게 저에게 있어서 지금 가장 크리티컬한 문제입니다. 뭐 발열이건 뭐건 그런 건 문제가 아니야. 이거 지금 알림센터, 제어센터 분리시켜 놓은 거 이거 빨리 통합해 주세요. 이거 나 너무 싫어. 예, 여기까지가 제가 요 두세 시간 동안 이 POCO F6 만져보면서 느낀 간단 소감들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얘가 가성비 스마트폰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단점들도 있고 감내하면서 써야 될 부분이 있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해가지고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은 요 POCO F6 unboxing이랑 간단 사용기였고요. 제가 실제로 요 제품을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해보고 나서 느낀 점, 요것들은 제가 따로 정식 사용기를 올려가지고 어떤 점이 정말 좋았고 어떤 점이 별로였는지 그거를 좀 정리를 해가지고 제가 정식 사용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유튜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 포코 F6용 케이스 같은 것도 많이 사놨으니까 그거에 대한 리뷰도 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다음에 올릴 리뷰라든지 사용기 이런 걸 또 보실 수 있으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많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